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입니다. 내 아이가 하버드 대학에 들어갈 수 있을까요? 내 아이가 UC에 들어갈 수 있나요? 첫 상담을 하는 학부모들이 대부분 묻는 공통된 질문입니다. 그런데 가만히 얘기를 나누다 보면 이는 부모의 드림 스쿨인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대입 컨설팅을 오래 하다 보니 도통했다고 할 수는 없더라도 처음 몇 마디 대화만으로도 학부모가 생각하는 것들의 상당 부분을 파악할 수 있는 수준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모에게 질문을 하나 던집니다. 하버드가 아이도 가고 싶어하는 대학인가요? 아이도 그 대학을 가고 싶어 하지요. 그런데 합격할 수 있겠어요? 이 짤막한 대화에서 두 가지 이슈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아이가 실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실력은 얼마나 되는지에 관한 것입니다. 먼저 후자를 다룬다면 꿈과 현실은 엄연히 다른 사안입니다. 목표만 높고 실력이나 스펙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당연히 실패할 확률은 높아집니다. 설령 어느 정도 된다고 해도 미국의 입시에서는 어떤 확신도 할 수 없다는 것도 알아야 합니다. SAT 만점에 AP를 10개 이상 공부했고 클럽 회장을 했으니 당연히 아이비리그 진학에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여지던 학생들이 아이비리그는 물론이고 다른 명문 사립대에서도 불합격 통보를 받는 경우가 셀 수 없이 많은 게 미국 대학 입시입니다. 실예로 LA 동부의 명문 liberal arts college의 경우 만점자의 절반이 불합격 통보를 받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학 입시는 쌍방향입니다. 지원자가 자신이 원하는 대학에 지원하듯이 대학은 대학이 원하는 지원자를 뽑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예상을 빗나가게 만드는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입시 전략을 세울 때 항상 차선을 준비하면서 드림 스쿨에 도전하게 됩니다. 전자의 이슈로 돌아가 부모와의 대화가 끝나면 학생과 상담을 하게 됩니다. 통상 이런 경우 컨설턴트 중에 경험이 많으면서도 비교적 젊은 사람을 배치합니다. 이유는 서로의 대화가 통하면서 학생의 마음을 편하게 해주려는 의도인데, 그래야 학생은 자신의 속마음을 털어놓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떤 학생들은 이 시간이 신나고 즐겁지만 또 다른 학생들에게는 그동안 쌓여왔던 부담이나 상처를 표출하는 시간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학생들이 생각보다 많고 심지어 눈물을 보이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부모와의 생각의 차이, 부모는 느끼지 못했지만 보이지 않는 상처와 스트레스 등이 심리적인 압박을 받아온 것입니다. 그래도 속내를 드러내는 학생들은 이를 통해 일부분이나마 부담을 덜어낼 수 있다는 측면에서 의미 있는 시간이 됐을 것입니다. 저는 이런 과정을 통해 다른 컨설턴트들과 함께 부모와 자녀의 생각을 모두 파악하고 실력 분석을 통해 하나씩 플랜을 세워 진행하며 도전에 나서게 됩니다. 물론 일찍 이런 상황 파악이 이루어질수록 수정과 보완 시간을 벌게 되어 그만큼 기대할 수 있는 결과도 좋아집니다. 2021년 가을 학기 신입생을 선발하는 입시 시즌이 막을 올렸습니다. 올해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입시 환경에 적지 않은 변화가 이어지고 있고, 이로 인해 학생이나 학부모 모두 예년에 비해 조금 더 혼란스러워하면서 불안감도 높다고 하겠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학부모가 해야 할 일들에 대해 냉철한 판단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먼저 강조하고 싶은 것은 입시의 주연은 부모가 아니라 학생, 즉 자녀라는 것입니다. 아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해서는 자녀의 의견을 먼저 귀담아 듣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래야 원만한 소통이 이루어지고 입시 준비를 진행하는 데 갈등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내 아이에 대해 부모만큼 잘 아는 사람이 어디 있겠냐고 묻는다면 당연히 부모가 가장 많이 아는 게 맞다. 하지만 모든 것을 꿰뚫고 있다고 장담하는 것은 위험한 자신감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번 기회에 소통의 시간을 자주 갖기를 당부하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차마 말하지 못했던 부담이나 스트레스를 보듬어 준다면 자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 다음은 현실을 바탕으로 계획을 진행하는 것입니다. 욕심과 의욕만 앞선다면 얻을 수 있는 것도 놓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특히 당부하고 싶은 것은 지금에 와서 지난 시간을 들이대며 못한 것이나 부족한 것을 탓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주변의 학생과 비교하는 것은 더욱 피해야 합니다. 이는 자녀에게 깊은 상처를 남길 수 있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입시 준비는 최선을 찾아보고 도전하는 데 매진하는 게 가장 좋은 자세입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충분한 대화를 통해 편입과 같은 장기적인 플랜을 세우는 것도 나쁜 선택이 절대 아닙니다. 물론 부모 입장에서는 나름 최선을 다해왔는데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게 되면 실망과 아쉬움 등으로 인해 불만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런 감정 노출보다는 조연으로서 격려를 아끼지 않으면서 지혜를 나눠주는 게 아이에게는 힘이 되고 부모 역시 마음이 편해지는 현명한 방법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